네, 안녕하십니까. 성공확언 이백칠십팔 일째입니다. 아, 오늘 드릴 말씀은 어, 무엇을 할까 말까 고민이 될 때는 어, 한번 해보고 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우리는 살다 보면 아, 내가 그때 그걸 해봤으면, 아, 내가 예전에 그렇게 선택을 했으면 하는 후회들로 가득 차 있는 날이 있을 거예요. 음, 그런데 어, 뭔가 선택지가 다가왔을 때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할 때는 한번 해보는 게, 어, 만약에 하다가 뭔가 잘못되고, 어, 내가 이것에 뭐 적성에 안 맞고 뭐 실패를 하더라도, 아, 우선 해봤으니까 나는 저게 안 맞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선 해보고. 근데 또 해봤을 때, 어, 너무 나한테 잘 맞아. 정말 괜찮네. 내가 이걸 함으로써 아, 또 배웠네. 이런 게 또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후회 최소화의 법칙이라고 하죠. 어, 아마존 씨이오가 얘기한 후회 최소화의 법칙을 적용했을 때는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이 있을 때 하는 것이 낫다. 이 말씀을 좀 오늘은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뭔가 선택지가 있을 때는 우선 해보고, 어, 생각하자. 그리고 해보고, 어, 결론을 내자. 이렇게 생각함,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금융범죄 전문가 됐다. 많은 이들 앞에서 강연을 했다. 책을 썼다. 감사합니다.